사무엘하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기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니 아비갈은 요압의 아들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함께 보겠습니다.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창하고 고나고 목마르다 함이더라. 아멘. 우리는 어, 어제 여러분 새벽 말씀에 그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가를 좀 살펴봤죠. 먼저 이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은 압살롬의 책사, 전략가였잖아요. 그래서 어, 그 삼국지로 보면 어, 마치 유비에게 제갈량과 같은 굉장히 유능한 책사였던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똑똑했고 굉장히 지혜로웠던 사람이었죠. 근데 원래는 또 이 아히도벨이 다윗의 사람이었는데 이가 어, 압살롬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 지금 대세는 다윗이 아니고 압살롬이다. 그래서 압살롬을 선택을 했죠. 그리고 압살롬을 도와서 아비였던 다윗을 치는 일에 합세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압살롬에게 최고의 전략, 우리 봤잖아요. 최고의 전략. 그날 쳐야 됩니다. 그날 바로 그 밤에 쳐야 끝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아주 최고의 전략을 아히도벨이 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아히도벨의 계획보다 더 큰 계획이 있었는데 그 더 큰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 그래서 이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획을 선택하지 않고 누구요? 후세, 후세의 선택을 선택을 이렇게 했던 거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그 아히도벨은 어떠한 결정을 내렸는가, 어떠한 선택을 내렸는가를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아히도벨이요, 자기가 내놓았던 그 계략이 왕에게 선택받지를 못하니까 어, 자존심이 무너졌습니다. 수치감이 들었고 배신감이 들었죠. 아, 나는 왕이었던, 지금 왕이었던 압살롬을 믿고 따라왔는데 또 내가 최고의 계책과 작전을 내주었는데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내몬다? 그것에 견딜 수가 없는 음, 음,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더 이상 나는 당신과 같이 할 수 없다 라고 그 압살롬을 떠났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선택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런 선택을. 보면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여러분, 오늘 말씀 읽으시면서 아주 특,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발견하셨습니까? 굉장히 많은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누가 뭘 했는지 모를 정도로. 여러분 읽느라고 다 정신이 없어졌죠. 저도 막 읽었는데 어려운 이름들이 막 나와가지고 이름 잘 읽느라고 막 했는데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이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지금 오늘 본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잘 눈여겨봐야 되는 거예요. 특히 지금 우리 지금 상황을 보면 압살롬보다는 다윗이 지금 더 열악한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 다윗을 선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압살롬의 편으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은 다윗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다윗을 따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여러분, 후새, 후새가 작전을 내놓았잖아요. 그리고 이 작전을 내놓은 이후에 어떻게 지금 상황이 돌아가는지를 이 후새가 누구한테 이야기하느냐? 사독과 아비아달, 이 사람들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사독과 아비아달. 또 그 둘 중에 하나였던 사독은 자기의 아들이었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해줬느냐? 지금 다윗이 도망갔잖아요. 어디로 도망갔습니까? 지금 광야 나루터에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광야 나루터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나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라고 후새에게 이야기를 해서 후새를 들여보냈는데, 후새가 지금 여러 사람들을 거쳐가지고 다윗에게 지금 이야기를 해줄 것을 광야 나루터에서 지금 다윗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독의 아들들이 이 사실을 전해주려고 가고 있었는데 압살롬의 군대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 아닙니까? 잡히면 이들도 죽을 거고 다윗도 지금 이 소식을 알지 못해서 여러 가지 아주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 있는 아주 위급하고 긴장이 되는 순간. 근데 오늘 여러분 말씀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요, 또 두 여자가 등장을 해요. 근데 이 두 여자는요, 이름도 안 나왔습니다. 그냥 여종이고요. 또 한 사람은 누구냐? 바이, 어, 바후림의 여자, 여인, 이렇게만 지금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이름도 나와 있지 않은 이 두 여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여종은 이 지금 상황을 다윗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또 이 바후림의 여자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 두 사람, 누구예요, 이 두 사람? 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도망가고 있었는데 잡힐 한 이 사람들을 숨겨주는, 이들이 우물에 숨어 들어갔습니다. 근데 걸릴까봐 이 우물을 덮어줬어요. 뚜껑으로. 그리고 그 위에 곡식단을 쌓아가지고 전혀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은 것처럼 표시를 그렇게 해준 거죠. 근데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시죠. 갑자기 느닷없이 등장했던 이 두 여자가, 이 두 여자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었을까? 좀 여러분 신기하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실 오늘 말씀에서는요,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말씀으로는 알 길이 없어요. 왜냐? 말씀이 그걸 설명해 주지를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면 좀 이해할 수 있거든요. 여호수아를 보게 되면 여러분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가 어떤 일을 하느냐? 여리고성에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 라합이 여리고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아니 이렇게 그거는 여러분 그 나라를 배신하는 일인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으로 말씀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거죠. 또 여러분 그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아합과 이세벨이 나오거든요. 그 당시에 왕과 왕비였습니다. 근데 어떤 왕과 왕비였느냐? 아주 악독한, 악랄한, 어떻게 했느냐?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여요. 그리고 우상과 산당을 엄청 많이 세우는 그런 일을 하게 되고 백성들의 여러 가지 재산도 빼앗습니다. 아니, 왕인데 충분히 가질 게 많이 있는데 자기 나라 사람들의 백성들의 재물들을 빼앗는다니까요. 어, 근데 이런 일들을 보면서 사실은 엘리야가 어, 마음에 굉장히 낙심을 하게 되는, 근데 그 낙심하고 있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직도 나에게 순종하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믿음을 지키면서 그곳에서 너와 같이 믿음을 지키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그러니까 그 칠천 명은 지금 뭐 한 겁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택을 이라고 했던 이야기를 이 엘리야가 들으니까 다시 힘이 나는, 아, 나와 같은 사람이 나 혼자가 아니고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가고 온 사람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사람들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다윗을 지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람들이 본 겁니다. 그리고 나는 선택을 한 거죠. 나는 다윗 편에서 다윗을 돕기로 한 선택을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제가 오늘 해볼게요. 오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지혜를 믿고 선택을 한 아히도벨, 그리고 그 아히도벨의 결과 우리가 봤죠? 후새 나왔습니다. 사독, 아비아달 나왔습니다. 또 사독의 아들이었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도 나왔습니다. 이름 없는 여종과 바후림의 또 여자들. 와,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했는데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요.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다윗이냐? 압살롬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너의 생각과 지혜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어떤 것을 선택하겠느냐? 어느 편에 서겠느냐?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깨닫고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많은 선택이 있습니다. 아, 내가 더 나아 보이는 것들, 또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들이 눈에 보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을 주옵소서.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 예수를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분별과 지혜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지혜들을 내리어 주옵소서. 그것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선택하고 그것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